이사학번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뭘 준비했죠?
오늘은 열아홉 번째 한양일주인데요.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한 학교 투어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까요?
Go go go!
고고! 여기 되게 신기한 전설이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뭔데요?
이게 뭐냐면 저 이빨 보이죠?
네. 네.
저 이빨을 뽑아가지고 딱 갈아 마시면 어떤 시험에든 합격한대요.
네. 해보셨어요?
아직 못 해봤어요.
아, 기물 파손으로.
꼭 해봅시다. 고소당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서현은 여기서 사진 찍어본 적 있나요?
그럼요.
어, 언제요?
입학식 때도 해봤고요. 아, 입학식 코로나로 했구나. <laughs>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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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우리, 우리는 입학식, 졸업식 때 못 찍긴 했지만 그래도.
했지만 여러분, 여기가 졸업식 때 사람이 그렇게 줄을 선대요. 바로 한양대역 이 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정말 각종 다양한 편의시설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층에는 공차나 투썸 같은 카페, 그리고 식당, 그리고 편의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과 사 층에는 공부를 할 수 있는 홈즈, 그리고 삼 층에는 여러분이 학식을 먹을 수 있는 학생 식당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애용해주세요.
자, 여기는 지금 홈즈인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카드를 대는 곳이 있죠. 여기다가 학생증을 찍고 열람석 중에 빈 좌석을 골라서 들어가서 공부하시면 되고, 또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좌석들은 예약을 안 하셔도 이용할 수가 있어요.
네, 저희는 지금 한마당에 왔는데요. 한마당에는 팔팔 계단, 그리고 우체국, 학생회관까지 있습니다.
뒤에 있는 학생회관에는 안에 카페도 있어서 사회대, 인문대, 사범대 학생들이 주로 많이 이용하는 카페이고요. 여기 넓은 이 한마당 공터에서는 동아리 박람회가 열리기도 하고 또 갤럭시 팝업 스토어가 열리기도 했었고요.
저기 뒤에 보이는 팔팔 계단에는 소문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어떤 건지 말해주실 수 있나요?
팔팔 계단 뒤에 보시면은 애국이랑 한양이랑 두 개로 나눠서 적혀 있는데, 한양으로 가면은 성적이 안 좋게 나오고 애국으로 가면은 성적이 좋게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서 저는 미신을 잘 믿는 편이라 실제로 애국으로만 계단을 이용하고 다닙니다.
그럼 혹시 성적이 좋게 나오셨나요?
어... 원래는 팔팔 계단 썼었는데 엘리베이터 생기고 나서 계단 쓰기 싫어가지고 <laughs> 여기 타고 와요.
네, 여기 뒤에 보이는 건물은 한양대학교의 중심이자 가장 높은 건물 백남학술정보관입니다. 저기 들어갈 때 이제 학생증 찍으세요?
네.
아니면 핸드폰 큐알 찍으세요?
아, 저는 학생증 꺼내서 찍는데 헤이영을 쓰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몇 학번이죠?
저 이 학번이요.
어, 이 학번이에요?
네.
어, 저희 학번 때 친구들은 대부분 학생증을 찍고 요즘 친구들은 보통 큐알을 찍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어. 지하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있고 백남학술정보관 어플을 이용해서 예약 가능한 스터디룸들도 있어요.
이 층에서 오 층까지 각 도서를 둘러보시고 원하는 책을 고르셨으면 일 층에 오셔서 대출과 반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는 지금 생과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생과대는 제가 다니는 의료학과,
그리고 제가 다니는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 식품영양학과가 있죠.
맞습니다.
일, 이 층에는 식용과가 있고 삼, 사 층에는 의료학과,
그리고 오, 육 층에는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가 사용하는데 칠 층에 뭐가 있죠?
학생식당, 저희 학식을 먹는 곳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가 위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맞아요. 한양의 심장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저희끼리는 또 한양대 심장에 위치하고 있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어떤 게 있죠?
사자가 군것질할 때라고 해서 싸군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편의점도 있고 카페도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밥 먹고 나와서 딱 맛있는 거 먹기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커피를, 맞아요. 이제 다 소개를 했으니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laughs> 가보시죠.
고고!
네, 저희는 지금 이제 입학생들이라면 가장 먼저 거치게 될 건물인 올림픽 체육관에 와 있습니다.
팔십팔 년도 그 팔팔 올림픽 때 배구 경기장으로 사용됐다고 하더라고요.
오, 굉장히 멋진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은 이제 예체대 학생들이 주로 사용을 하게 되고 또 입학식이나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이 국제겨울학교의 졸업식 같은 좀 큰 행사들이 열리는 굉장히 좀 중요한 장소입니다.
맞아요. 맞아요.